자, 이번 주제는 이 문제 자체가 주제죠. 음, 이건 많이 보던 문제지, 이런 거. 그지? 기본서라든지 어, 유형책이라든지 시중에 많은 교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숫자가 바뀌거나 문제 형태가 바뀔 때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이 좀 혼란스러워하는 경향들을 좀 보는데, 이 내용은 만들어진 배경을 조금 이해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만들어진 과정부터 한번 볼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자, 지금 이 내용의 주제는 이겁니다. 계수의 총합을 구하는, 구하는 거. 계수의 총합 구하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삼 엑스 제곱에 빼기 이 엑스에 더하기 일이 있으면 이 계수의 총합이라고 하는 건 여기 삼과 마이너스 이와 일을 계산하라는 이야기지, 그지? 그래서 삼 빼기 이에다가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이다라고 대답을 할 거야, 그지? 근데 이걸 이렇게 삼 가져오고 마이너스 이 가져오고 일 가져오고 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긴 하는데, 어, 요걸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야. x에 특정한 값을 대입해서 대입을 해서 계산 결과가 삼 빼기 이 더하기 일 되는, 어, 형태를 만들자. 음? 되는 형태. 그러니까 다시 x의 어떤 특정한 값 대입을 해서 요런 값이 되도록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인 거야. 이 특정한 값이 뭐냐라는 거지. 특정한 값이. 그지? 그래서 여기 문자는 사라지고, 다르게 말하면은 문자는 사라지고 계수만 남게끔 남는 효과의 x값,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좀 설명이 길긴 한데 알고 보면 단순한 거예요. 그럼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어, x값은 여기서 일이죠. 일. 그지? 엑스 일입니다. 엑스 일 대입하라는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x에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그지? 삼 빼기 이에 더하기 일이 되면서 계수의 합, 계수의 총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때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해야 되는 게 문자는 사라지고 계수만 남게 된다. 문자는 사라지고 계수만 남게 된다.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많이 보던 이런 문제.
자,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은 식 자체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그지? 지금 보게 되면 x에 대한 항등식이면서 상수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구, 에이 십에 대해서 이렇게 짝수항이지, 그지? 음, 짝수항이라고 읽겠지. 요거는 짝수항의 총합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요 안에 있는 x 빼기 일이 십 제곱 보이지? 요거 x 빼기 일이 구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일 이렇게 보이지, 그지? 식이 얘네들이 사라지고 얘만 한번 남겨볼래 이 말인 거야 지금. 요거 요렇게 요것만 남겨볼래 이 말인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우리가 뭘 대입하냐면은 요 세모가 세모가 x 빼기 일이잖아, 그지? 세모가 사라지는 효과의 x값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x 빼기 일이 사라지고 여기 에이 제로부터 에이 십까지 요네들 얘네들만 남을 수 있는 효과. 그러니까 세모가 뭐가 돼야 돼? 일 되는 x값. 이해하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우리가 여기 x, 양변에 x자리에다가 이 대입하고, 그지? 이 대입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 짝수항들만 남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계수의 총합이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어, 일을 대입해서 없앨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부호가 바뀌면서 요 계수들만 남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런 효과도 생각해야 됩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요 세모가 일 되는 x값은 이지. 그 다음에 요 세모가 마이너스 일 되는 값을 생각하는 거야. 그게 바로 영이지. 그지? 음. 그 두 개를 적절히 연립해서 문제를 푼다라는 거야. 그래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해 주게 되면 여기다가 사에다가 빼기 육에 더하기 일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일의 오 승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의 오 승에다가 그 다음에 에이 십부터 해가지고 음. 자, 에이 십에 에이 구에 에이 팔 이렇게 가겠지, 그지? 이렇게 가서 어, 에이 원에 더하기 에이 제로 이렇게 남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게 세모가 마이너스 일 되는, 요게 마이너스 일 되는 효과가 나오는 x값인 거지. 그지? 어, 요, 요, 요거만 남아야 되니까. 그럼 x는 영이겠지, 그지? 어, 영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일의 오 승이 되는 거니까 얘는 어, x에다가 영 대입하면 그지? 이거 첫 번째, 이거 두 번째야, 그지? 영 대입하면은 일 되고 에이 십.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짝수잖아, 그지? 영을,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의 십 승이야. 그러니까 일이야, 일. 또 여기 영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의 구 승이기 때문에 부호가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홀수 애들은 부호가 다 마이너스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구 플러스 에이 팔 다시 마이너스 이렇게 쭉 가서 에이 원에서 마이너스 더하기 에이 제로 이렇게 되는 거지. 얘하고 얘를 적절히 섞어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지? 그래서 보니까 짝수항들이야, 짝수항들. 근데 잘 보세요. 여기 뭐가 안 보이냐면 여기 에이 제로가 안 보입니다. 조심해야 돼, 요런 것들. 자, 요 식을 자, 에이 제로 포함해서 요 짝수항들만 남기려고 하면, 그지? 요 짝수항들, 짝수항들, 짝수항들을 남기려고 하면 이거 양변 더해버리면 되지, 이거. 그지? 양변 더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의 오 승은 마이너스 일이고 일과 더하면 영 되고, 그지? 더하니까 이거 사라질 거야, 이렇게 홀수들은. 홀수들은 사라지지. 그리고 에이 십이 두 개 남고 그 다음에 에이 팔도 두 개가 더해지고 이렇게 가서 어, 에이 제로까지 다 두 개가 됩니다. 그지? 그럼 결론적으로 어, 에이 십, 에이 팔, 에이 제로가 얼마냐면 영이야, 영. 그지? 자, 근데 문제에서는 에이 제로가 없지, 여기. 이렇게 에이 제로가 없습니다. 여기 문제 자체는. 그럼 에이 제로가 뭔지를 또 알아야 되겠지, 여러분들이. 자, 에이 제로는 잘 보세요. 에이 제로는 요 세모가 다 사라지는 x값. 그지? 왜 얘만 남아야 되니까. 에이 제로는 세모가 다 사라지는 효과가 나오는 x값. 일이지, 일. 그 일을 대입해 보게 되면 다 날아가 버립니다. 전부 다 양변에다가. 그럼 여기 일을 대입해 주게 되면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의 오 승이 되겠지, 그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에이 제로는 마이너스 일의 오 승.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 십부터 에이 팔 더하기 해서 에이 투까지 다 더한 건 일 나오겠지. 얘가 답이겠지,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여기서 요 문자들 x 있지, x. x가 사라지는 효과의 어떤 값, 그 특정한 값을 생각한다. 요게 포인트인데 여기서는 그 x가 x 빼기 일로 바뀐 것 뿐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사라지면서, 그지? 얘는 사라지면서 뭔가 계수들만 남게 되는 그런 효과의 x값. 그게 이 문제에서는 이와 영이지, 그지?
그리고 조금 더 생각해서 에이 제로, 에이 제로는 얘만 남는다라는 이야기니까, 그지? 음, 얘 자체가 없어져야 돼, 전부 다. 얘 자체. 그래서 일을 대입한 거야. 이해되죠? 그 다음 좀 더 참고적으로 여기 에이 십 보이지? 에이 제로와 에이 십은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에이 십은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최고차항의 계수, 이렇게 읽어야 돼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라고 하는 건 지금 이거 전개를 하면은 x제곱에다가 오제곱을 해서 최고차항은 엑스 십 승입니다. 그지? 제곱에 오 승 하면은 엑스 십 승이 돼. 그리고 그 계수는 일일 거야. 엑스 십 승의 계수가 일입니다. 그럼 여기서 엑스 에이 십이라고 하는 건 유일하게 보세요. 여기서 최고차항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응? 여기서 엑스 십 승이 나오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서 에이 제로는, 아, 에이 십은 에이 십은 일이다라는 것까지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에이 십과 그 다음에 에이 제로 요 두 개는 필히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주 물어보니까. 이해되겠죠? 음. 자, 방금 우리가 음, 어떤 식이 있을 때 음, X자, X가 사라지는 효과, 그지? 그러니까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떤 특정한 X값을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그게 이제 대부분 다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그래서 만약에 x 빼기 일의 십 승이었으면 우리가 여기 요게 요게 일 되거나 마이너스 일 되는 x값을 대입하는 거잖아, 양변에다가. 그러면 꼭 이제 일과 마이너스 일만 대입하느냐? 이 문제는 그런 고정관념을 조금 버리세요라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다른 값들도 얼마든지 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변화가 좀 심한 내용이야, 이거는. 지금 얘는 보면 요 질문하고 있는 얘를 보세요. 얘, 얘, 얘. 얘를 가만히 보면 뭔가 좀 특징이 있지. 그지? 지금 에이 제로 나누기 삼, 아, 에이 원 나누기 삼이야. 얘지, 얘. 자, 보세요. 모양을 잘 봐야 됩니다. 자, 어떤 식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에이 제로에 더하기 에이 원 엑스 더하기 에이 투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 쓰리 엑스 세제곱, 지금 이렇게 간다라고 봤을 때 지금 이 내용은 그냥 결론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x에다가 삼분의 일 대입한 거야. 삼분의 일. 응? 왜? 삼분의 일을 대입해보면 이렇게 되니까. 자, 에이 제로 더하기 삼분의 에이 원 더하기 삼 제곱분의 에이 투 더하기 삼 세제곱분의 에이 쓰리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내용이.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요거는 그냥 단순하게 요 식에다가 삼분의 일만 쭉 대입한 건데, 그래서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쭉 대입하게 되면은 에이 사십에 아, 나누기 삼의 사십 승 요렇게 되겠지, 그지? 요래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는 이제 거기에 조금 더 진행을 해서 이게 홀수 애들만 남아있단 말이지, 그지? 그럼 부호가 서로 바뀌게끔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해주게 되면 에이 제로에다가 빼기 어, 삼분의 에이 원 되겠지. 자, 빼기 삼분의 에이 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더하기 제곱이니까 이렇게 제곱이지. 제곱이니까 삼 제곱분의 에이 투 다시 빼기 삼 세제곱분의 에이 쓰리 이래 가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 사십 제곱이니까 삼의 사십 승분의 에이 사십 이렇게 됩니다. 고정관념 버려야 됩니다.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는 x값만 대입한다라는 거 아닙니다. 다른 값들도 충분히 대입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값을 구해야 되겠지. 지금 보면 식 자체가 일 더하기 x 빼기 오 엑스 제곱, 일 더하기 x, 일 더하기 x 빼기 오 엑스 제곱, 제곱에 이십 승이지. 음, 자, 이십 승. 자, 여기다가 지금 여기다가 삼분의 일 대입한 게 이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다가도 삼분의 일 대입해봐야 되겠지. 그럼 얼마야? 일 더하기 삼분의 일에 빼기 음, 구분의 오겠지, 그지? 구분의 오 이렇게. 그럼 구로 통분하면 얼마지? 이게 지금 구분의 구, 삼, 십이, 십이에서 오 빼니까 칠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얘는 구분의 칠의 이십 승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얘는 밑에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넣은 거니까 여기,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어봐야 되겠지? 그래서 일 빼기 삼분의 일에 빼기 구분의 오가 되면서 얘는 어, 구분의 삼, 아, 구분의 일 되겠네, 그지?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구분의 일에 이십 승이야. 자, 요렇게. 그럼 이제 홀수항이 남았으니까 우리가 기존에 하던 대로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요렇게 해서 홀수항들만 남겨야 되니까 양변을 빼야 되겠지, 그지? 빼야 요 짝수항들 날아갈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겠지, 그지? 날아가고 남는 건 두 배의 삼분의 에이 원 더하기 삼 세제곱분의 에이 쓰리 더하기 삼 오승분의 에이 오 이래 가겠지, 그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의 삼십구 승분의 에이의 삼십구가 될 거야. 얘가 맞지? 어, 얘가 지금 구분의 칠의 이십 승에서 구분의 일의 이십 승을 빼는 효과. 그지? 요런 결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삼분의 에이 원 더하기 삼 세제곱분의 에이 쓰리 쭉 가서 삼의 이십구 승분의 에이의 이, 아니 삼십구지. 어, 삼십구. 어, 좋아. 삼십구 승 이게 이분의 일에, 자, 얘는 이제 보면은 구의 이십 승분의, 그지? 구의 이십 승분의 칠의 이십 승에 빼기 일 되겠지. 그지? 자, 보면 답이, 아, 밑이 다 삼으로 돼 있다. 그지? 그러면은 얘는 구라고 하는 애는 삼 제곱이니까 삼, 그 이가 곱해지면 이 곱하기 삼의 사십 승분의 칠의 이십 승에 빼기 일 되겠지. 그지? 이 곱하기 삼의 사십 승, 칠의 이십 승 빼기 일, 이 번? 그지? 이렇게 되겠지. 자, 요 문제를 넣어놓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혹시나, 음, 학교에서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무작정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는 계수만 살아남게끔 하는 x값만 대입해야 되겠다. 이런 고정관념은 버리라 라는 의미에서, 어, 풀어봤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자, 계속해서 앞에 문제에 이어서 똑같은 형태의 문제인데 질문이 조금씩 다른 내용들입니다. 일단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의 천제곱 플러스 칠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 딱 보는 순간 x 더하기 일이, 그지? x 더하기 일이 일 되는 x값과 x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일 되는 x값을 대입하려고 해봐야지. 그럼 결국은 x자리에 영 대입해보고, 그지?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봐야 된다 이 말이겠지. 알죠? 어, 이렇게. 자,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간다 이 말인 거야. 자, 먼저 기역을 보니까 기역은 a의 천이 일입니다 라고 돼 있어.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a의 천, 이거는 x 천, x의 천제곱의 계수입니다 이 말인 거지. 그지? 어, 유일하게 이게 최고차항의 계수인 거야. 그지? 그래서 x 천제곱의 계수는 여기 보면 왼쪽 식에서 일이지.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맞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자, 니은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니은은 지금 보게 되면 영을 포함한 짝수항들만 모아놨지. 오른쪽에는 홀수항들만 모아놨단 말이야.
짝수항과 홀수항이 따로 떨어져 있다고? 짝수항과 홀수항이 따로 떨어져 있어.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일단 영을 대입해봐. 영을 대입하면 양변에다가 x에다가 이렇게 되겠지. 첫 번째는 어, 칠. 하루 종일 쌤이 인강 찍었더니 아이패드가 맛이 가기 시작했어요. 자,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칠. 자, 그 다음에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가서, 그지? A의 천까지 갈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봐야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천제곱이니까 그냥 이의 천승이겠지. 이의 천제곱 더하기 칠이, 그지? 자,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인가 알겠지? 플러스 에이 투 이렇게 가는 거야. 다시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의 에이 원이지. 그지? 음. 자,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더하기 a의 천제곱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니은은 뭘 보라는 소리냐면은 니은은 얘를 보라는 겁니다. 얘. 얘 한번 볼래? 이 말인 거야. 자, 얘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의 천제곱 더하기 칠은 무조건 양수지. 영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얘도 무조건 영보다 큰 겁니다. 그지? 그러니까 이 식 자체가 양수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문제에서는 뭘 요구하냐면은 이에 이제 이의 천제곱 빼기 칠, 더하기 칠은 잊어버리고 얘가 양수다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여기 홀수항들은 다 마이너스 가지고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에이 쓰리입니다. 그 다음에 그지? 이걸 오른쪽으로 넘길 수 있겠지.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여기 짝수항들이 남고 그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오 해서 A의 구백구십구 될 건데 요런 관계를 이해하고 있니? 이 말인 거야 지금. 이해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짝수항들을 다 더한 것과 홀수항들을 다 더한 것, 이거 직접 구하는 거 아닙니다. 구한 다음에 크기를 비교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영보다 크니까 어, 넘겨서 비교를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니은 또 맞는 말이 되겠지. 자, 디귿은, 디귿은 지금 보면 영을 포함한 짝수항들의 합이 홀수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지? 그럼 이걸 계산하라는 이야기야. 이제 세 번째는. 자, 그래서 어, 더해버리면 되지. 요거 양변을 요식과 요식을 변변 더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의 천제곱 더하기 십사가 이 곱하기 에이 제로, 에이 투 어, 이렇게 해서 음, A의 어, 천까지 되겠지, 그지? 그럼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에이 제로에 에이 투에 에이 사에 에이 천까지는 어떻게 되냐면 이의 구백구십구 승에 더하기 칠 되겠지, 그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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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짝수라는 거 알지? 이를 계속 곱하고 있으니까 얘는 홀수지. 짝수와 홀수를 더하면 얘는 홀수입니다. 그죠? 어. 근데 홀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 그래서 맞는 말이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단순하게 값을 구하라. 이제 요 문제는 니은 때문에, 니은하고 디귿 때문에 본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요거 뭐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천 이런 거 구하라. 또는 에이 원, 에이 쓰리 그 구하라. 이런 문제가 아니라 크기 비교 한번 해볼래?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했을 때 이게 짝수인지 홀수인지 구분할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나름 좀 다른 문제죠. 어, 똑같은 맥락이지만 질문 자체가 좀 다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이 문제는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어, 여러분들이 조금 음, 실수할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많아서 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요식을 잘 봐야 돼요. 이거에 오 제곱 빼기 십이 있는데 그게 지금 요렇게 이게 전개했다는 소리입니다. 이거 저는 좀 특이하지. 여기 보면 뭐가 특이하냐면 우리 일반적으로 이런 질문들에서는 에이 제로부터 에이 원, 에이 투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 그지? 이걸 물어보는 건데 지금 여기는 에이 제로부터 에이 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 이 문제를 접하게 되면 조금 당황할 수도 있어. 자, 이 문제에서는 저걸 잘 피해가야 되는데 그걸 그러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걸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먼저 A 더하기 B, 예를 들어서 십 제곱이 있다고 치자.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은 첫 번째는 어, 여기 A의 십 승부터 시작됩니다. 십 승부터 시작돼서 마지막에는 B의 십 승으로 무조건 끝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A에다가 A를 열 번 곱한 게 제일 먼저 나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B를 열 번 곱한 게 제일 마지막에 나온다. 예를 들면 음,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오 제곱 돼 있지, 그지? 그러면은 중간에는 몰라도 처음은 이 엑스를 오 제곱 한 게 나오고 쭉 가다가 마지막, 마지막에는 삼 와이를 오 제곱 한 게 나온다라는 거야. 이해되지? 어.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 좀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오승 돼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분해야 되는 게 최고차항. 최고차항은 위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은 엑스 오제곱, x 다시 x제곱에 오제곱 한 게 최고차항입니다. 엑스 십 제곱이지. 그지? 그 다음에 마지막 항, 가장 낮은 차수의 하, 아, 차수, 어, 마지막 항 이렇게 이야기하자. 가장 낮, 낮다라는 이야기야. 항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얘는 여기 삼 엑스를 오제곱 한 거야. 그러면은, 어, 삼의 오승의 엑스 오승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해되죠? 어, 요렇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문제에서 어떻냐면은 여기 삼의 오승 보이지? 요게 지금 뭐냐면은 에이 오입니다. 에이 오. 얘가. 어? 그러면 제일 낮은 게 지금 이거잖아. 제일 낮은 게 이거. 그런데 그러면은 일 차항의 계수와 이 차항의 계수와 삼 차항의 계수와 사 차항의 계수는 전부 없습니다. 이거는 없다라는 이야기야. 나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이거, 이거 때문에 에이 원부터 해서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사까지는 다 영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죠? 어, 요걸 이해해야 됩니다. 요걸. 요거만 이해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에이 제로 보이지? 에이 제로. 근데 이게 질문상에서는 에이 제로에 대한 질문이 없단 말이야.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면 에이 제로는 상수항이라고 읽어야 되겠지. 상수항. 그지? 상수항인데 여기 유일하게 마이너스 십이 나와 있지. 얘가 에이 제로인 겁니다. 얘는 같이 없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왜? 아, 밑에 질문이 없으니까 에이 제로라는 애가. 그지? 음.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에이 육부터 에이 십까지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좀 에이 오를 포함해서 그럼 요 식에다가 일을 대입해 봐야 되겠지, 그지? 이해되죠? 일을 대입하면은 어떻게 돼? 사의 오승 되겠지. 자, 얘 마이너스 십은 지운 겁니다. 이거 없다 생각하는 거야, 이거. 양쪽에 똑같이 있으니까. 그지? 어, 사의 오승. 그 다음에 여기 x, 에이 원 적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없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에이 사의 엑스 네 제곱까지는 없는 겁니다. 그럼 처음 시작이 에이 제로, 에이 오지, 에이 오. 일을 대입했으니까. 그 다음 에이 육, 에이 칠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에이 십까지 가는 거지. 그지? 음. 자, 질문은 여기 사 곱하기 에이 오에다가 얘지.
그지? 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에이 육부터 에이 십까지 다 더한 게 이거잖아. 사의 오승에다가 빼기 에이 오였잖아. 그지? 그러면 사 곱하기 에이 오에다가 에이 오 맞지? 어. 빼기 에이 육부터 에이 칠부터 해가 쭉 가가지고 에이 십까지 다 더하는 건데, 지금 봐봐. 얘가 지금 뭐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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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지? 그러면 얘 대신에 얘 대신에 얘를 적을 수 있겠지. 그지? 음, 그러면 사의 오승에 빼기 에이 오가 들어가는 거니까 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럼 결론적으로는 오 곱하기 에이 오 빼기 사의 오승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근데 에이 오, 에이 오의 계수는 얘라고 알고 있지. 엑스 오승의 계수니까 얘는 삼의 오승입니다. 가장 낮은 차수의 항이니까. 그럼 결국은 얘는 오 곱하기 삼의 오승에서 사의 오승을 빼는 거야. 그래서 얘를 계산하게 되면 답은 백구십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 여러분들 조금만 조심하면 됩니다. 요 읽는 방법까지 해서 최고차항, 마지막 항 또는 가장 낮은 차수항. 그리고 여기서 에이 제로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같이 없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요 주제와 관련된 이제 문제풀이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어요.